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탱글티비의 탱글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제가 일상생활 영상을 좀, 아니, 영상을 좀 찍어보려 하는데 지금 제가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가지고 손을 들 수가 없어요. 항상 핸드폰 들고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일상 영상, 일상생활 영상을 찍어보려 하는데 지금은 여기가 제 엄마 방이거든요. 이렇게. 음, 음, 음. 이거랑 이거랑 저희 뒤 강아지랑 이거는 제가 다 만든 거예요. 이 눈사람 양초. 이건 제가 먹는 아이스크림입니다. 옥동자. 일단 바깥 나가볼까요? 아이고야. 문 열기 진짜 힘드네. 일단 끄고 나왔고요. 예. 음. 뭐랄까? 일단 방에 가서 앉아있도록 하죠. 좀 누워있어야겠다. 불 켜. 엄마, 나 불 켜고 누워있는다. 잠깐만.
다 먹고 누워.
알겠어. 그럼 앉, 그럼 앉아있어야지. 아휴.
너 이제 상위 삼 등.
왜 그러지? 아, 콩이.
이 등이야 이 등.
콩이. 콩이 먹는 거네, 아빠가.
너 그 바닥에다 물좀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맛있는 손 닦아야 될 거 아니야. 왜 손을 거기다 묻히고 있어? 아, 힘들면 내가 몇 번 알려줘야 돼.
소리 집이지. 몇 번씩 알려주는 거야.
여러분, 잠깐만요. 네, 여러분, 준비하는 동안 아이스크림을 일단 다 먹, 아유, 먹었고요. 이건 이제 올려놔야지. 이게 뭐지? 필통인가? 이제 좀 밖에 가볼까요? 음. 창문 잠겨. 이거 풀어야 되네. 하, 잠깐만요. 의자가 좀 앞으로 가야 되겠다.
아, 됐다. 뭔가. 어, 됐다. 우와. 열고 봐볼까요? 우와. 나무가 아주 울창한 겨울입니다. 네, 가을 아니고요. 가을이랑 봄, 여름 아니고요. 겨울입니다. 아, 추워. 이거 닦아야 되겠다. 어, 추워. 어, 추워. 어, 추워. 콩. 아이고, 우리 콩 귀여워라. 에이. 응? 뭔 일이지? 여러분, 구급차가 지나갔는데요? 네, 여러분, 일단 이 상황 엄마한테 말하고 왔고요. 어, 어, 근데 좀 추우니까 문 좀 닫아야겠다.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이거는 이제 잠궈놓고, 여기도 이제 잠가볼까요? 자. 엄마 이제 누워도 되지? 좀 누워있어볼까요? 여러분, 발 시려우니까. 엄마, 베개. 이건 저희 아빠 베개입니다. <laughs> 아주 좋아요. 여러분, 이건 지금 제 시, 어, 이건 지금 제 시야고요. 아, 아, 너무 싫. 아, 추워. 콩, 락, 락, 콩이, 락, 락, 콩이. 그치. 아구, 아구, 아구. 아구, 아구, 뽀뽀하지 마, 뽀뽀하지 마. 저희 콩입니다. 여기 앉아. 앉았니? 앉았구나, 미안. 아이고. 여기 봐봐. 아이고, 귀여워. <laughs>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콩. 아이고, 귀여워라.
여러분, 콩이는 여기 있고요. 펜이를 좀 보러 가볼까요? 일어서봐. 일로와. 일로와, 콩이. 펜이 보러 가볼까? 여러분, 펜이를 보러 가보죠. 펜이 좀 볼까, 펜이.
음.
자, 이제 펜. 아, 맞다. 잠깐만요, 여러분. 여러분, 일단 펜 이렇게 꺼냈고요. 아우, 귀여워. <laughs> 아유, 아유, 문 닫기도 힘들어. 좀 가볼까요? 아구, 귀여워. <laughs> 다시 방으로 갑시다. 아야야, 아파, 아파. 여러분, 펜이고요. 아이고, 아, 콩아, 왜? 펜입니다. 음, 귀여워. 얘가 펜이고요. 제가 콩이, 금이랑 붕이도 한번 보러 갈까요? 짠! 금이, 붕이! 봐봐요. 이가 금입니다, 얘. 이가 금이고 저기 검은색이 붕이에요. 그래가지고 금이랑 붕이고요. <clears throat> 전 탱글티비입니다. 얘는 곰수, 얘는 곰순이. 안녕? 안녕, 푸푸 빠이빠이. 안녕, 푸푸 빠빠. 안녕? 여기는 저희 엄마 화장대입니다. 네, 간지러워. 아. <laughs> 펜이 얼굴 봐봐요. <laughs> 귀여워. 펜. 아이고, 아이고, 알겠어. 미안해, 미안해. 짠! 짜라란! 아, 콩아, 너, 아이, 콩이야, 나, 펜아, 너 떨어져.
어, 음.
가만히 있어.
어쨌든
아이고, 잠깐만요, 여러분. 화장지가 너무 저쪽으로.
해놓은
아,
수다도 없고 애들 생각하려고 하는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그러니까 요새 그러는데 왜 그래? 응, 응. 너도 그 시간에
펜이 엉덩이. 여러분, 이거는 똥꼬가, 이거 핑크색은 똥꼬가 아니라 꼬리입니다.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하다잉? 미안하다잉? 미안하다. 아유, 알겠어, 알겠어. 그만할게, 그만할게, 그만할게. 얘는 돌려보내도록 하죠잉.
시원해. 몇 시에? 미리 얘기해. 응. 음, 그래도 조금 있었다.
펜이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어디 우와.
아휴.
그
팽이, 콩, 어이구.
나가야지.
미안하다. 콩아, 거기 나와. 나와. 같이 나와. 여러분, 그러면 콩이 간식을 좀 줘볼까요?
나도 어제 극장 갔다 왔지.